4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첫 번째로 거부권을 행사한 법안입니다. 쌀값 하락으로 고통받는 농민들을 외면하고 식량 안보를 내팽개친 윤석열 정부는 이후 수많은 민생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특히 농업과 관련한 농어업회의소 법안, 지속가능한 한우산업을 위한 지원 법안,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개정안, 농어업재해보험법 개정안, 농어업재해대책법 개정안 등에 대해 줄줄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결국 농업을 반대하고 농민을 거부한 정권이었습니다. 오늘 발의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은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한 출발선에 있는 법안입니다. 발의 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식량 수요의 증가와 국제정세의 불안정화로 주요 식량의 수급과 가격 안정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쌀, 밀, 콩 등 주요 양곡의 수급 및 가격 안정은 식량 안보의 측면에서 국가적으로 중요한 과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쌀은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해왔으며 이는 농가 소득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쌀 가격을 적정하게 유지하는 것은 식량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쌀의 적정 가격 유지를 위한 시책 마련, 적정 생산을 위한 생산 조정의 원활한 추진, 그리고 위기에 대비한 식량 확보 시책 마련 및 추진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식량 주권 확립을 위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농업인이 양곡 생산에 투입한 생산 비용을 보전하여 농업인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고 사전적 수급 조절 정책 및 쌀값 하락에 대비한 사후적 손실 보전 대책을 마련하고 식량 안보에 도움이 되는 방식의 생산 조정 장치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은 양곡관리법뿐만 아니라 향후 청년 농업인 기본소득, 농어업재해대책법과 농어업재해보험법 등 5개 법안을 농민 관련, 농민의 생존권을 보장하는 5개 법안을 계속해서 시리즈로 발의할 예정이라는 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국혁신당 박웅두 농어민 위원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농어민위원장 박웅두입니다. 최근 일본의 쌀값 폭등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양곡관리법 개정안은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일본의 상황을 반면 교사 삼아서 법안에 대한 내용들을 충실히 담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안의 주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현행법의 목적에 생산자의 이익 보호, 양곡의 적정한 가격 유지를 통해 식량 안보와 자급률 제고, 농업의 지속 가능성에 이바지함을 명시했습니다. 둘째, 공공비축 양곡을 정부가 민간으로부터 평정 가격에 매입하여 비축하는 미곡, 밀, 콩 등과 대통령으로 정하는 양곡으로 정의했습니다. 셋째, 공공비축 양곡의 비축 물량은 국제 식량 수급 상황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으로 정하는 적정 수준 이상을 유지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넷째, 양곡의 가격이 <laughs> 적정 가격 미만으로 하락하는 경우 생산자에게 그 차액을 지급하는 양곡 가격 안정제도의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다섯째, 미곡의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 상승하는 경우 미곡의 초과 생산량을 매입하거나 정부 관리 양곡을 매입하는 등의 위기 대응 조치를 규정했습니다. 여섯째, 사료용 쌀 및 논타작물 재배 지원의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기존에 통과된 대안에서 새롭게 보완된 내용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생산 비용을 기준으로 적정 가격을 명시했고 양곡 가격 안정제도에 따른 차액 지급은 적정 가격과 시장 가격의 차이를 기준으로 하도록 했습니다. 둘째, 공공비축 양곡은 평정 가격으로 매입하고 국내 소비량의 4개월 분량 이상을 비축하도록 했습니다. 셋째, 미곡의 수급 안정을 위한 생산 조정 대책으로 사료용 쌀 재배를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사료용 쌀은 생산 조정을 하면서도 농지를 유지하여 언제든지 식용쌀 생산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축산농가와 선순환 구조를 통해 곡물 자급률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료용 쌀 재배를 통한 생산 조정을 적극적으로 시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장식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발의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을 시작으로 조국혁신당 농어민위원회는 농업민생회복 5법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청년농어민 기본소득법, 농업재해대책법, 농업재해보험법, 농업해소법 등입니다. 특히 다음 주에 발의할 청년 농어민 기본소득 법안은 청년 농어민에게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청년 농어민 기본소득 제도를 도입하여 청년 농어민의 소득 안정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전체 농어민을 대상으로 한 기본소득 제도를 확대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농업의 미래를 여는 법안입니다. 조국혁신당이 꿈꾸는 사회권 선진국은 농업이 중요한 나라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식량 주권을 중요한 사회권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